오늘은 주문기가 와서 떠볼게요. 이거는 뭐지? 뭐, 뭘 샀지? 뮤직아트 이 차 때 미공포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우시가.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게 뭔가 좀 그래요? 어, 제이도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근데 짱 귀엽잖아요? 근데 진짜 우시가 진짜 예뻐요. 제히, 이거 사쿠야. 사쿠야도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가 찍힌 것 같은데? 찍힌 것 같아요. <gasps> 진짜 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조명이 약간 하자를 확인하기에 조금 범위가 적은 조명이어서 어, 진짜 예쁜데? 아무튼 요시, 리코, 시온도 진짜 예뻐요. 리코도 뭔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 다시 영상 끝내고 다시 보도록 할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뻐요. 한번 슬리브로 갈아 끼워줄게요. 진짜 너무 귀엽다. 위시도 뭔가 그 사공 바인더? 사공이 아니라 걔는 뭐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이렇게 네 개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넣어주고 싶거든요. 근데 근데 모르겠네. 어, 진짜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우시도 넣어줄게요. 우시는 돼지를 해줄 건데 어떤 돼지가 어울리는가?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귀여운데? 그다음 이렇게 노란색 아이가 있고요. 헉, 노란색도 귀엽다. 이렇게. 어, 이쁘다. 귀여운데? 근데 뭔가 좀 푸릇푸릇한 느낌이니까 파란색 계열이 나을 것 같아요. 초록색도 이쁜데 아, 아니야. 패스. 헉, 너무 이쁜데? 이쁘다. 킵. 파란색 계열. 자, 역시 확실히 우시는 파란색을 잘 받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쁜데. 아, 그다음 이것도 이뻐. 귀여워. 또 어, 귀여운데? <laughs> 아, 아니 아니. 어, 어, 어. 회색도 잘 받아요. 우시 포카가 대부분 회색, 회색을 진짜 잘 받아요. 파란색이랑. 그래서 대부분 다 파란색이고 회색이고 그런데 아니네. 골고루네. <laughs> 그래서 분홍색을 잘 받는 빨간 머리를 한 포카를 가지고 싶거든요. 이게 더 그런가? 어, 어렵네. 이거랑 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진짜 예쁜데? 근데 여기에 파란 계열로 맞췄으니까 그냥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일단. 뭐 나중에 마음이 바뀌면은 바꾸겠죠, 제가. 그러면 요렇게 끝! 오늘은 번개장터에서 위시 미개봉 앨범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앨범깡 해보겠습니다. <laughs> 뜯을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앨범깡이 너무 하고 싶은데 아직 앨범이 별로 없으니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앨범깡을. 그래서 위시 앨범이 한 장밖에 없어서 그냥 심심하니까 샀어요. 이렇게 네 장을 샀는데 두 장을 먼저 언니한테 주고 오도록 할게요. 한번 <laughs> 뜯어볼게요. 일단 얘부터 뜯어볼게요. 진짜 앨범깡 재밌지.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아, 사실 중복이랄 것도 없거든요. 엽서는 제가 아직 우시 엽서가 없어서 엽서는 우시가 나왔으면 좋겠고, 포카는 우시가 있어서 다른 멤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여기, 여기 있는데. 제발. 어, 여기 아니네? 어, 뭐지? 여기, 여기다. 제발, 제발. 아, 이거, 이거. <laughs> 이뻐! <coughs> 이뻐, 이뻐, 이뻐. 미쳤다, 미쳤다. 잘생겼어. 어, 맞다. 그리고 그 포스터도 제가 없었던 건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내가 없던 포스터인가? 이거 무슨 포스터 가지고 있었지? 잠시만요. 아, 제가 안 가지고 있던 포스터예요. 이거는 처음에 깠었던 건데 포스터 원래 이거 하나 있-, 뽑았고 두 번째는 안 가지고 있었던 포스터입니다. Good, good. 좋아. 아무튼 일단 이렇게 하나 깎고 다음을 까도록 할게요. 이거는 조금 그 칼로 신중하게 한번 뜯어볼게요. 그냥 바로 볼게요. 제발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약간 오!
<gasps> 진짜 사쿠잡인가봐요. 저, 아, 저 진짜 시온잡이랑 사쿠잡인가봐. 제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Good, 좋아 좋아. 엽서 그리고 사쿠 폴라입니다. 아, 엽, 엽서? 폴라입니다. 어, 포스터는 또 이거예요. Good! 어, 좋은데? <gasps> 좋은데? 이렇게 앨범깡 끝! 이거는 퍼블로그에서 제가 주문을 한 건데요. 유시 띠부띠부실이랑 증사를 팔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왔습니다. 안 뜯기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우와, 큰일 날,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래서 이게 왔습니다. 증사. 제가 이거를 처음에 뽑았을 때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좀 바꿨거든요. 증사처럼 보이는 비율로. 이 친구는 단체 추천으로 드릴 인화 사진을 뽑았거든요. 이게 원래 더 큰 사이즈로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 <laughs> 계산을 잘못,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적자가 너무 난 거예요. 한 이만 원 정도로 적자 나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작은 사이즈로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얘네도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조금 감성적인 걸 위주로 뽑았고 두 장. 진짜 이쁘다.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은데? 이뻐 이뻐. 이거는 제 것도 포함해서 세 장을 시켰습니다. 헉, 너무 이쁜데? 이 편집할 때 생각보다 화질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나름 화질도 좋게 나온 것 같아요. 폰으로 해, 할 때는 안 깨지는데 화질이 컴퓨터로 하니까 깨지더라고요. 헉, 이거, 이거 밀린 건가? 뭐지? 이거 확대를 할 걸 그랬나? 아무튼 이 아이도 있고 이거 사진 진짜 너무 이쁘죠? 사진 너무 이쁘죠? 이것도 있고 헉, 이것도 진짜 너무 이뻐요. 근데 얘네는, 얘는 조금 화면상으로 조금 어두웠어가지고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를 발주를 따로 안 시켰는데 이쁘네요 너무. 아, 이거는 세로예요. 이뻐. 이게 제가 큰 사이즈로 발주를 시켰었어요 저번에. 근데 진짜 이뻐가지고 또 발주시킨 거거든요. 이 친구도. 진짜 와, 청춘이다 청춘이야. 귀여워. 아무튼 이렇게 두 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몇 도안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도안을 두 장씩 뽑아서 총 열여덟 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있었고 여기에 그 제 개인정보가 있어서 다 뜯어줄게요.
일단 다 뽑긴 했는데 대충 보이니까 정리하고 해줄게요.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일단 먼저 이 아이는 선착특전이거든요. 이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 세트에 열 장이에요. 그래서 열 장을 주문했습니다. 에? 에? 아, 애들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얼굴이 사라졌는데? 아, 에? <laughs> 어이가 없네. 얘도 나중에는 그냥 이 정사각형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발주를 해야 되나봐요. 아, 아무튼 이렇게 선착특전으로 위시 이 귀여운 사진을 발주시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으악이라는 도안입니다. 이게 원래 도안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원래 도안이 이거를 그 편집을 안 하고 보정을 안 하고 그대로 발주를 시켰더니 너무 빨갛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편집을, 편집을 했는데 조금 더 탁해진 느낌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너무 편집을 과하게 했나? 꽤나 이거보다는 차라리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꽤나 귀엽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열 장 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숫자는 그 위시 데뷔일이에요. 아무튼 이 아이도 했고, 아 그리고 더 추가로 했는데 또 기억이 안 나네. 제가 몇, 이거 주문한 지 조금 시간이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그 다음 아이도 얘랑 또 몇 다른 애가 섞였거든요. 누구랑 섞였더라? 응? 아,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몇 장 시킨 거야? 열세 장? 열세 장 시켰나봐요. 이 의학 도안을 열세 장 시키고, 어, 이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열세 장 시키고 조금 여유있게 시켰거든요. 아, 아니네, 열네 장 시키고, 그리고 삼, 육. 이 아이를, 이 아이가 제일 인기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 보스베이비랑. 그래서 열여섯 장을 시켰습니다. 얘 진짜 귀엽긴 해요, 확실히. 엄청 귀엽거든요. 이렇게 엄청 귀엽죠. 그래서 이 아이도 발주시켰습니다. 그리고 얘는 조금 더 크게 발주를 시켰어요. 인 줄 알았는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근데 왜, 왜 이렇게 파랗게 나온 거 같냐? 기분 탓인가? 뭐지? 좀 이따가 한번 붙여볼게요. 일단 이렇게 있고 또 있거든요. 저 아이랑 이 아이까지 해서 총 열여섯 장 있습니다. 이 친구는 열여섯 장 있습니다.
이게 많이 시키니까 확실히 늦게 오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아이입니다. 이게 조금 고기가 자꾸 꺾이는 것 같다. 죄송해요. 이 친구도 열 장을 시켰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귀여운 친구입니다. 끄적끄적. 너무 귀엽죠? 네, 이, 이 아이가도 열 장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 애기는 으, 으, 다 조금씩 여분을 남겼어요. 여유있게 시켰거든요. 그래서 재고 판매, 재고가 많이 남으면 재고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엄청 귀여워서 뽑고 싶었어요. 그래서 뽑았습니다. 어린 옷이. 어린 옷이. 이 애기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름을 어떻게 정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막 뭐로 정해야 되지? 막 그 뭐야 입사 옷이 이런 식으로 정할까 했는데 별로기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이 사진이 입사한 직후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게 진짜 레전드입니다. 이게 진짜 짱 귀여운 거. 그래서 두 세트를 시켰어요. 총 스무 장을 시켰거든요. 이거는 폰트도 다른 애들과는 다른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죠? 보스베이비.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거는 내가 써야겠다. 너무 귀엽다 진짜. 진짜 엄청 귀여워서 제가 엄청 여유있게 샀어요. <laughs> 네, 이렇게 샀습니다. 이게 나와서 어, 아, 다듬어야겠다. 아, 음, 괜찮아, 괜찮아. 다듬어야겠네. 얘를 그러면 실험용으로 쓰겠습니다. 키링에다가 한번 넣어줄게요. 왜 키링이 왜 삐뚤어졌을까? 음, 이 사이즈에 맞춰야 되거든요? 조금 빡세네. 더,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자고 이 얘는 그냥 칼로 하겠, 가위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거니까. 일단 크기 가늠용으로 대충 잘랐거든요. 대충 정말 못 잘랐네. 이거를 넣어볼게요.
음, 아니야, 아니야. 밑에를 좀 더 자르겠습니다. 음, 근데 또 별론데. 어, 귀여워. 헉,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Good, 귀엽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발주기 끝! 오늘은 어, 뭐지? 프리쿠라가 주문한 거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네, 귀여운 프리쿠라를 샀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근데 프리쿠라를 다른 그 귀여운 도안들이 더 있던데 그걸 살까는 고민 중이에요. 아, 예쁜데? 되게 이쁘게 포장해주셨거든요. 어, 이쁘다. 아, 프리쿠라가 아니네? 어, 뭐야. 아, 프리쿠라가 아니네요. 그 이거는 바인더 대지인데 어, 되게 빨리 배송해주셨다. 그, 음, 네, 샀습니다. 어, 귀여워. 이거가 그 카카오 스토리에서 샀거든요. 아직도 카카오 스토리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초등학생 때 했었던 건데. <laughs> 그래서 요즘에 또 막 비공구 도안 없고 하는 거에 한동안 그 계약하기 전에 약간 계약 혐오증으로 관심이 있어서 잠깐 급발진으로 했다가 다시 사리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대지가 왔어요. 귀여워. 양면이고요. 도안은 이렇게 두 가지 도안입니다. 약간 조금 그 뭐지? 막 그 화면상에는 알지비 색상이어가지고 조금 더 쨍하고 형광 정도의 색인데 프린트할 때는 씨엠와이케이 도안이 색상이어가지고 살짝 조금 더 탁하고 차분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도 이쁘네요. 이거 좀 이따 한번 끼워볼게요. 귀여워. 엽서 같아요. 이쁘다. 자, 이거는 쿠폰입니다. 판매자님 쿠폰이고 한번 이 아가들을 끼워볼게요. 사실 이거는 끼울, 끼울 만한 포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이뻐. 이쁩니다. 전 이런 화려한 거 좋아해요. 이뻐요, 이뻐요. 이렇게 얹으면은 똑같이 가려져가지고 요거가 가려져서 앞면이든 뒷면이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앞면을 이렇게. 어, 이쁘다. 귀여운데? 꽤나 귀여운데요? 음, 별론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쁘긴 한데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사진은. 얘도 뭔가 바꿔주고 싶거든요? 얘, 얘는 얘로 바꿔주고 싶어요. 바꿔줄게요. 이쁘다, 이쁘다. 바꿔줬습니다. 끝! 오늘은 씀스토어에서 드디어 그 드림캐쳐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분명히 팔월 초인가? 칠월 초인가? 배송한다고 했으면서 분명히 했던 것 같은데 좀 밀린 것 같거든요, 확실히? 제 기억에는 확실히 시, 이게 배송 날짜가 어느 순간에 뒤로 밀려가지고 바뀌어 있었어요. 제가 똑똑히 기억을 할 겁니다, 아마도. 근데 이게 실물, 이미 트위터에서 먼저 봤긴 했는데 실물이 훨씬 더 좋아요. 예, 왜냐면 사진이 진짜 못생겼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못, 못생겨가지고 제가 살짝 고민을 했어요. 이게 실물이 똑같이 나오면 큰일이겠다 싶어서. 근데 제가 드림캐쳐 광공이어가지고 드림캐쳐에 좀 환장하는 여자라 샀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포카가 휘었잖아. 아, 진짜. 일단 포카를 하자 먼저 확인해볼게요. 살짝 찍힌 부분이 살짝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그냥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이 포카를 얻기 위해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컴포여가지고 그냥 냅둘게요. <gasps> 저 모빌 너무 귀여운 거, 아, 뭐야. 아, 근데 진짜 모빌같이 생겼어. 아니, 드림캐쳐 너무 이쁜 것 같아. 제가 드림캐쳐를 모으라고, 모으려고 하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벽에 이렇게 모아두려고요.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이게 뭘까요? 저 해파리처럼 생긴 애가 있고, 이렇게 위추처럼 아가가 있고, 옆에는 구름 같은 애와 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엔시티 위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좀 귀엽네요. 좀 귀엽다. 그리고 제가 다이소랑 그 홍대를 잠깐 갔다 왔거든요. 소품샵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이것저것을 좀 샀습니다. 아, 몇 개는 언니 거고 제 것만 빼줄게요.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천 원을 사면은, 오천 원 이상 사면은 주는 키링인데 너무 귀엽죠? 이게 어느 날에는 부적이기도 하더라고요. 카우카 스튜디오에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데도 갔다 왔긴 했는데 딱히 살만한 게 없어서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있고, 그리고 메모지. 귀여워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탑로더랑 에어캡 봉투랑 택배 봉투를 샀습니다. 택배 봉투랑 에어캡 봉투가, 에어캡 봉투는 그 먹봉기로 하나하나 포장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저 뭐지? 택배 봉투는 저만한 사이즈가 쬐깐한 사이즈를 다 써가지고 급하게 샀어요. 배송할 게 있어가지고 띠부띠부실을 배송해야 돼서. 그리고 탑로더는 제가 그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위시 콜북에다가 위드뮤 우시를 가지고 가, 이렇게 그냥 가지고 갔다가 하자가 생겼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이소 콜북, 아니 뭐야, 탑로더가 좀 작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작네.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건데 너무 커서 안 들어가서 다이소 콜북을 샀습니다. 한번 대충 끼워볼게요. 그래서 사이즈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오 점 팔과 구 점 팔인가? 그거랑 이거는 오 점 육인가 사 대, 아, 오 점 칠 대 팔 점 팔이에요. 이거. 딱 좋은데? 라면 끓이고 있어서 빨리 영상을 <laughs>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됐다. 음, 좋아, 이뻐, 이뻐. 여기에 넣어볼게요. 어, 딱 들어가겠다. 헉, 들어간다, 들어간다. 좋아, 좋아, 좋아. 헐, 딱까진 아니고 조금 튀어나오긴 한데 괜찮아요. 어? 칼에서 넣어야겠어요. 아무튼 하자가 생길 일이 없어서 좋습니다. 다이소, 다이소깡 끝! 제가 <laughs> 그 우시 띠부실이랑 증사를 팔았어요. 뭐지? 판매품을 열었어요. 그래서 이제 발주가 와서 하나씩 다 구매자분들 별로 나눠가지고 이제 포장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세 번 정도나 확인을 했는데 어, 제발 틀린 게 없기를 바라야겠죠? <laughs> 일단 이렇게 확인을 다 해서 포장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 제가 편지를 쓰려고 이렇게 귀여운 아가를 홍대에서 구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편지를 하나씩 다 쓰고 오도록 할게요. 드디어 한 시간 동안 작성을 다 했거든요. <laughs> 열여덟 개를 작성을 끝내서 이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편지랑 이런 띠부실 그리고 증사 같은 작은 애들은 포장을 다 했고 이제 큰 애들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큰 애들은 여기에다가 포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전체 특전으로 주어지는 이 뭐지 인화 사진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라 화투 화투 카드 하는 것처럼 랜덤으로 해가지고 뒤집어서 랜덤으로 뽑았거든요. 그래서 네. 어, 랜덤으로 뽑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와, 끝이 보인다.
으아. 드디어 열여덟 개를 끝냈는데 그 약간 이렇게 빈 곳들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딱 맞게 이렇게 붙여드리고 싶어, 싶거든요. 이 마스킹 테이프로 조금 마감을 해줄게요. 두 번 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음, 이렇게 붙여서 깔끔하게 해주도록 할게요. 와, 다 했습니다. 이제 얘들을 택배 봉투에 넣어줘야 되거든요. 빠르게 <laughs> 넣어줄게요. 다 했습니다. 끝.